고향 진도로 자전거 여행을 왔습니다. 오늘은 팽목항에서 배를 타고 두 시간을 들어가야 하는 관매도라고 하는 섬에 다녀올 예정입니다.
우와. 아니,
예전에 있던 매표소는 문을 닫았네요. 하지만 멀지 않은 곳에 새로운 매표소가 생겼습니다.
아홉 시 오십 분 관매도야.
네. 화물칸에 자전거를 싣고 객실로 이동합니다. 잘 다녀올게요. 다도해의 아름다움에 빠져있는 동안 어느새 배가 도착했네요.
갑시다.
오늘 일정은 관매도에 있는 두 마을을 둘러보고 점심 식사를 한 후 해수욕을 하는 것입니다. 나가는 배가 두 시간 삼십 분 후에 있는데 그 배를 놓치면 원치 않는 일 박을 해야 하니 서두릅니다. 여기는 관매도 서쪽에 위치한 관호마을입니다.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
저도 관매도 여행이 처음이라 코스가 모두 즉흥적입니다. 언덕에서 바라본 마을과 바다의 정형이 아주 아름답네요. 언덕을 넘으니 제주도를 닮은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바람에 언덕을 잠시 올라봅니다.
와, 여기가 땅이었다.
언덕을 사이에 두고 양쪽의 풍경이 이렇게 다르네요. 매력적인 풍경을 뒤로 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배 시간이 두 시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관호마을의 정겨운 돌담길을 둘러보며 돌아갑니다. 인적이 드문 곳이라 방문객을 보고 놀란 주민분과 잠시 인사도 나눠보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번에는 관매도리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아마도 관매도에 있는 유일한 평야인 것 같습니다.
관매도 엄청 크네.
평야 지역을 크게 한 바퀴 돌아서 관매도 해수욕장의 끝으로 향해 봅니다. 해수욕장을 보려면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사람이 아예 안 다닌 것 같진 않아.
약 삼 킬로미터의 해변 길이를 자랑하는 관매도 해수욕장 끝의 풍경입니다. 이제 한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 뛰어야 합니다. 아까 미리 봐둔 식당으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점심으로 백반을 맛있게 먹었고요. 식당 앞에 순해 보이는 강아지와 잠시 인사를 나눕니다.
안녕.
얘는 별로 안 순해 보이네요. 이제 한 시간 남았습니다. 해수욕하러 왔는데 바다 안에 있는 사람이 세 명밖에 없어요. 안전요원이 세 명인데 말이죠. 초등학생 때 한번 와봤는데 그때는 사람이 정말 많았거든요. 어쩌다 안전요원이 해수욕하는 인원보다 더 많은 곳이 되어버렸을까요? 평일 낮이라 그런 걸까요? 암튼 흥은 조금 떨어지지만 나름 즐겁게 놀았습니다.
결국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우리 외에는 아무도 없었다. <laughs>
이렇게 여행을 가장한 추억팔이를 마치고 무사히 팽목항에 도착했습니다.
여행 마치고 나니 시간이 남아서 부모님 농사일을 도와드렸습니다. 끝!